예, 오늘 이사야 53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53장 4절에서 6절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제목은 그리스도와 합한 자입니다. 우리에게 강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그리스도와 합한 자다 그랬어요. 우리가 저번 주 말씀처럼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그 연약함이 무엇인지 알고 있죠. 우리가 아직 그 죄인 됐을 때 그 자체를 곧 이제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하고 원수 된 게 우리가 하나님하고 이제 원수가 된 거죠. 하나님은 끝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원수 되었을 때 이런 상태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이사야서가 우리가 예수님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쓰여진 말씀인데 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이 지금 나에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정확한 복음을 몰랐을 때 우리가 불신자처럼 살았다든지 또 우리가 불신자 속에 있을 때 우리 또한 이사야 53장 같은 이사야 53장 4절 같은 그런 나였잖아요. 내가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내가 만약 그때 그 현장에 있었다면 나도 이 53장 4절처럼 이렇게 이런 상태가 되었지 않을까요? 근데 이런 상태 속에 있던 나를 이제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를 부르셔서 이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그가 왜 찔림을 당하셨는지, 왜 그가 상함을 입으셨는지, 왜 그가 징계를 받았고 왜 채찍에 맞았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죄와 허물 때문에 또 우리가 하나님 떠나서 두려움과 염려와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는 나를, 또 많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현실 문제 속에 많은 상처로 인해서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하나님 원수됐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6절처럼 우리가 살았잖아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다 제 길로 갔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땅 우리가 정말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는 거죠.
인생의 이렇게 스토리를 보면 걸어간 길, 우리 조상들이 걸어간 길, 우리가 또 그 길을 걸어가잖아요. 분명히 망할 길인지 알면서도 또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런 양 같은 모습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켜줬다 말씀하셨어요. 바로 예수님이 고난 받으심의 이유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가 목자 없는 양들과 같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고난 받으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고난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한 자가 됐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 주 말씀 가지고 정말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와 합한 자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는 자가 돼야 되겠죠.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신 응답이잖아요. 그리스도 함께 이제 서로 우리가 연합한 자, 함께 연합할 수밖에 없는 그 비밀을 이제 강단을 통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 뜻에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 그리고 그 응답을 가지고 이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이 응답 속으로 들어가서 결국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한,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함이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함께 믿음을 가지고 한 마음 한 뜻, 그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나아갈 줄 믿습니다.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예수님의 그 사랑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근데 자꾸 내 생각 속에 그냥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냥 아, 당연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당연한 거니까 그냥 그 소중함을 자꾸 내가 놓치는 거죠. 예, 엊그저께 8.15였잖아요. 8월 15일 예, 광복절 했잖아요. 우리 저는 그런 생각 안 하고 살잖아요. 우리가 어떤 속에서 해방받았는지 전혀 생각 안 하잖아요. 근데 저도 역시 그렇게 생각하죠. 그 광복절 그냥 그 의미만, 그 뜻만 가지고 아, 우리가 해방받은 날이야, 이렇게만 거의 생각을 하고 있죠. 그 역사 속에서 우리가 기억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역사를 잃어버리고 있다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그 8월 15일 이제 광복절이라서 이제 뮤지컬이 있었어요. 김구 선생님에 대한 뮤지컬. 그냥 우리가 그 이제 뮤지컬 보면서 이제 우리가 지나온 세월 속의 역사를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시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걸 내가 다시 보니, 그거를 내가 뮤지컬 보니까 그게 다시 나에게 있어서 역사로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역사의 기억이 뭐 우리가 막 일본이 우리를 침략했어 이게 아니고, 거기서 김구 선생님이 이게 독립운동을 하고자 하는 그 의미가 이제 전달되어지는 그 의미가, 독립운동을 하고자 하는 그 의미가, 우리나라가 강해지는데 왜 강해지냐, 부해지는데 남을 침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침략당했을 때 우리가 그 침략 당했을 때 우리가 그걸 이렇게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는 강해져야 되고, 그리고 우리의 문화를 높이기 위해서 우리는 독립을 해야 된다. 이렇게 김구 선생님이 이렇게 그 의미를 가지고 전달을 했어요. 우리 그 문화를 높인다. 우리는 짐승이 아니고 우리는 인간이다. 자, 이런 표현을 가지고 우리는 문화를 높이기 위해서 독립운동을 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이 됐거든요. 근데 그 김구 선생님이 이렇게 20대 하나님을 만나서 예수를 믿었잖아요. 근데 그런 의미가 전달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너무 좋은 세상이잖아요. 누구든지 행복한 세상, 이거를 추구하기 위해서 독립운동했는데 지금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그 의미 속에 실제적으로 되어져서 우리가 지금 어마어마한 정말 이렇게 부한 나라로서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역사를 잊어버리잖아요. 그들의 그 고통, 그 감옥에 갇혔을 때 그 고통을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죠. 우리가 막 이렇게 고문 당하다 보면 이렇게 동료들의 이름을 막 내라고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어떤 표현을 하냐면 막 손톱도 뽑고 막 하니까 자기 마음은 절대 동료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아. 근데 내 입이 저절로 열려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사는, 이렇게 내가 이 속에 있는 동안에 만약 또 고문을 당하면 또 누군가를 내가 말할 것이다. 그래 나는 차라리 죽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표현들을 하거든요. 너무 그 어린 아이를 갖다가 그 이렇게 독립운동에 참여했다고 손톱을 다 뽑고 막 이런 너무 잔인함 속에 자기는 안 그러고 싶었는데 자기 입이 그냥 열렸다는 거죠. 그걸 가지고 와서 또 막 죄책을 하면서 차라리 내가 그냥 여기서 죽으면 좋겠다. 내가 다시는 내 입이 열리지 않도록 이런 이제 고백을 하면서 우리 역사를 보게 됐어요. 있잖아. 잊어버리잖아요. 그냥 광복절을 하게도 아, 그냥 우리가 해방받아서 끝나지 우리 역사를 돌아보질 않잖아요. 우리 또한 당연한 것처럼 아는 것 같아요. 저 또한 당연한 것처럼. 제가 <laughs> 우리 주원이가 이제 항상 와서 밥을 먹죠. 할머니, 나 내일은 밥 안 먹을 거야. 왜? 그냥 이래요. <laughs> 아니, 밥 안 먹으면 누구만 손해요. 할머니는 하나 손해 아니야. 할머니는 편해. 예, 그랬어요. 그랬더니 할머니도 안 편해. 그래요. 그래서 왜 안 편해? 또 안 오면 할머니가 밥 안 게 편하지. 하는 말. 할머니가 나를 못 보잖아. 나를 못 보니까 할머니가 힘들지. <laughs> 자기를 봐야 게 즐거운데 자기가 밥 먹으러 안 오면 자기를 못 보니까 내가 즐겁지 않다는 거죠.
그냥 내가 저 밥 해주는 걸 <laughs> 당연한 것처럼 지 맘대로 나 내일 밥 안 먹어 <laughs> 이런. 예, 우리가 이 사랑을 제가 그걸 보면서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고 늘 우리를 보기를 원하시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마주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그 사랑을 잊어버리고 그냥 마주하지 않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가지 않는 이런 모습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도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지만 그냥 너무 당연한 것처럼 그냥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정말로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도록 우리가 애쓰고 힘쓰고 막 해야 되는 건데 그런 부분을 우리가 많이 놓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생각해보는 <laughs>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내가 연약할 때, 죄인 됐을 때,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 됐을 때 나를 구원하신 주신 하나님을 나는 지금 그 사랑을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가 생각했어요. 우리가 항상 들었던 말씀처럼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잖아요. 이번 주 로마서 5장 12절 21절 말씀이 계속 나오잖아요. 한 사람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라고, 한 사람으로 그 하나님의 그 은사로 헌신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모든 사람이 영생을 얻게 되었다. 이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계속 각인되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도록, 지금 내 상태는 어떤 상태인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찼다면 내 속에 있는 모든 보이지 않는 그런 악함 있잖아요. 악함이란 것은 나를 위해서 사는 거잖아요. 나를 위해서, 내가 편하기 위해서, 교회도 내가 편하기 위해서 다니는 거죠. 저 기복 신앙 속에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이제는 하나님과 연합 합한 자가 되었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함께 연합한 자가 돼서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상속자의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는 힘쓰고 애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 것 가지고는 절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힘쓰고 애쓰는 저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응답이잖아요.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우리를 하늘에 앉히셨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우리가 보이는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소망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잖아요. 이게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그냥 막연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우리를 하늘에 앉히셨다. 그래서 우리 이름이 하늘의 생명록에 기록된 자다. 그래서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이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시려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여기에 바로 상속자잖아요. 우리를 통해서 우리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상속자다 이렇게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응답을 가지고 고린도 후서 6장 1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우리는 늘 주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의 속으로 들어갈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정말 내 안에 있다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사랑을 당연한 것처럼 알고 그걸 놓치다 보니까 자꾸 내 의를 가지고 자꾸 우리가 행하고 있지 않나. 내 의를 가지고, 내 의예요. 내가 보기에, 내가 이렇게 비춰보기에 자꾸 아니면 아닌 걸로 이렇게 판단하고 정죄하는 이런 내 의를 가지고, 그러니까 내 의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게 악인 줄을 모르는 거죠. 자기 의를 가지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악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꾸 내가 내 의를 가지고 하는 행동들이 하도 많아서 저는 항상 하나님 앞에 악한 나를 <laughs> 악한다. 정말 우리가 악한지 우리 자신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죠. 광명의 천사의 탈서 쓰고 와서 속이는 것 때문에 속는 것이 아니라 내 의를 가지고 하는 경우가 너무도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 주신 의를, 하나님이 주신 의는 사랑이잖아요. 그래서 성령 역사죠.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이 될 수 있는 거죠. 각기 다른 모습이지만. 그래서 그냥 종교 생활 속에 그냥 은혜 받은 차원으로 우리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 함께 상속자로서 세세 무궁토록 이걸 남겨야 되잖아요. 그럼 남기는 것이 무엇을 가지고 남길 수 있냐? 바로 말씀이잖아요. 우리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가지고 이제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후대들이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전달돼야 되는 이 응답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냥 아유 편하다, 편하게 살고 싶다, 이게 우리 속성이잖아요. 속담처럼 그냥 쓰면 앉고 싶고 앉고 싶으면 눕는다는 말이 있듯이 자꾸 편안해지려고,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신앙생활해야지? 그냥 편안하게. 제가 옛날에 그랬거든요. 나는 교회 등록도 안 하고 그냥 빨리 가서 예배만 드리고 빨리 와야지. <laughs> 왜 자꾸 교회에서 전화 오고 이런 것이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편하게 내가 살려고 했던 그런 나죠. 그런 나는 내가 아까처럼 정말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지셨는지도 잘 모르는 거죠. 그냥 대체적으로 이게 사람들이 말하는 여론을 가지고 아는 거죠. 아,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어. 그리고 죽어서 천국 가게 하시려고 오셨어. 이런 흐름 속에 있었던 나는 늘 그냥 편안하게 그냥 교회 다니려고, 그리고 내 삶에 있어서 내가 그냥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저는 그렇게 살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응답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신 상속자로서 세세무궁토록 이 일을 남기기 위한 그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힘쓰고 우리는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힘쓰고 나간다는 것은 우리 삶에 있어서 그냥 평탄하다 이게 아니잖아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 형통해 하니까 그냥 형통해 하니까 그냥 아무 일 없이 그냥 형통한 것만이 그게 예수 믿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의 삶은 실제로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형통이라는 단어와 자기의 삶에 있어 현실이 맞지 않아야 하니까 많은 사람이 떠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도 교회 다녀봤어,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있어서 현실에 있어서는 힘써야 되죠. 정말 우리 현실에 있어서는 많은 어려움도 있고 힘든 일이 있죠. 근데 그 안에서 하나님은 나를 이길 수 있도록 나와 합한 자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는 세상을 능히 이기고 나갈 수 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갈등이잖아요. 내가 그냥 편안하게 살고 싶다. 이런 갈등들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이 진실로 원하심이 무엇인가, 자, 이거를 우리가 한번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생각해야 되겠죠. 나는 지금 무엇 때문에 갈등하고 있는가. 요한 1서 2장 16절에 보면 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 가지고 우리가 갈등하거든요. 그래서 정욕하니까 막 어떤 안 좋은 정욕이 아니라 육신의 정욕은 나를 만족시키는 거죠. 안목의 정욕은 내가 보여진 게 내가 만족하고 사는 거죠. 그리고 이생의 자랑이 자랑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나도 모르게 이제 자기 의를 가지고 자꾸 이 속에서 살려고 하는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떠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다 아버지께부터 온 것이 아니고 그런 것들은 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이게 우리가 세상 속에 있었던 이 흐름들 속에서 우리를 속이는 거죠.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잖아요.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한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다 그랬어요. 그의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너희가 그리스도 합한 자로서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은 연합한 자가 된다는 것은 서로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거기서 오는 이 기쁨과 감사함이 있을 때 우리는 세세 무궁토록 우리 후대들에게 정확한 언약을 가지고 올바른 복음으로 우리 후대들에게 남겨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신 고난, 연합, 또 우리 부활에 대해서 주셨는데, 이제 우리 고난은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이제 한번 제가 점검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나는 고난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고난은 와야 돼요? 안 와야 돼요? <laughs> 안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예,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난에 대해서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근데 난 이상히 여기는 거죠. 왜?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도 늘 왜? 왜? 이렇게 우리가 <laughs> 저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사랑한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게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 불시험 당할 때 자꾸 자꾸 이상하게 여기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입니다. 주의 피, 제사상 사망인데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망에서 해방받은 자인데, 사단은 육신의 눈에 보이는 육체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을 가지고 계속 우리를 속이는 거죠. 왜라는 question mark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도 늘 왜, 왜, 왜 이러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베드로전서 4장 13절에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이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번 주 주신 그 아브라함의 이제 고난에 대해서도 우리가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행하신 일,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겠죠. 거기에 초점을 우리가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고난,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은 하나님이 나를 초월하게 하시려는 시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초월하게 하시는. 그래서 모든 걸 주님 앞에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보이는 거죠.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초월하게 하시는 시험이요 연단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함임을 언약으로 붙잡으시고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나에게 적용시켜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죠. 그냥 믿음으로 승리해가 아니라 이런 말씀들이 내게 하나님의 위로가 되시고 내게 힘을 주시고 내게 평안함이 되셔서 능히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은혜 속으로 들어가라, 말씀 속으로 들어가라. 예, 그래서 끊임없이 오늘 찬양처럼 예수님을 끊임없이 찬송할지라, 이렇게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린 아이와 같이 아니하고 장성케 되어진 믿음 가운데 즐거워하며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갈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응답 누릴 수 있도록 기도 제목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4장 19절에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니라 그랬어요. 우리의 고난을 내가 해결하려고 하고 내가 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예, 우리 영혼을 창조주 하나님 앞에 의탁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그 5장 10절에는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우리의 고난은 이번 주 말씀처럼 부활 생명을 이루려 하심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따르며 정말 우리 세대 후대들에게 그냥 우리가 단지 은혜 받아라 이렇게 하는 것이 다가 아니잖아요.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 속에 우리가 정확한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그 은혜 속에서 우리가 버려야 될 것, 우리가 놔야 될 것, 치유받아야 될 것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셔서 우리 후대들에게 세세무궁토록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에 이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상속자로서 우리가 취해야 될 자세들, 이런, 근데 그게 자세가 내 의로 자세를 만드는 게 아니죠. 하나님 주신 말씀이 나에게 의가 돼서 성령을 힘입어 우리는 하나님 말씀 속에 연단을 받아 더 큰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실 수 있도록 인도할 줄 믿습니다. 우리 후대들이 복음을 가지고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이 비밀을 언약으로 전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은혜 받는 차원이 아니라, 그래서 강단을 통해서 계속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잖아요. 하나님 주신 은혜의 언약 속에 우리가 해방받은 자라면 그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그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지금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그 강단이 나의 것이 돼서 우리가 또 우리 후대들이 전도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우리가 인도받는, 말씀으로 치유되고 말씀으로 그들을 세워가는 우리 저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나온 세월 동안에 오직 복음으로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자꾸 각인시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 말씀 속에 나는 오직 복음이 될 수가 없죠. 오직 복음, 내가 한다 해서 오직 복음이 안 되죠. 오직 복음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나는 늘 연약하고 끊임없이 넘어집니다. 그러면 그런 나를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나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장성케 하는 응답을 이뤄갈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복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의 의 속에 우리가 들어갈 때 우리가 오직 복음으로 승리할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주신 의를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바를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그리스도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제 그 고백 위에 후대를 세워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상속자로 우리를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세세 무궁토록 남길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심의 이 언약의 말씀을 우리 후대들에게 올바른 복음으로 이렇게 선포되어지고 전달되게 해줘서 우리 후대들이 그 길을 걸어가는 전도 제자로 세워지는 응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고난은 부활 생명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오니 말씀을 따라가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저희들이 되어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인생 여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세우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